지금 이 순간 여러분이 가장 두려워하는 일이 천천히 그러나 분명히 일어나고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사람은 위기 속에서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어느 날 문득 자신도 모르게 누군가에게 속고 있었단 걸 알게 될 때 무너집니다. 신뢰했던 사람, 함께 웃고 밥을 먹었던 사람, 그 사람이 단지 자기 이익을 위해 여러분의 진심을 이용하고 있었다면 그 배신감은 상상 이상입니다. 그런데 이런 순간은 아주 특별한 경우에만 찾아오는 것이 아닙니다. 대부분의 사람은 이기려고 할 때, 그리고 누군가와 경쟁해야 할 때 자신도 모르게 속마음을 드러냅니다. 말은 여전히 예의 바르고 겉으로는 웃고 있어도 자신의 이익이 달린 순간 상대방을 밟고 올라서려는 마음이 슬며시 얼굴 밖으로 새어나옵니다. 그게 바로 사람의 본성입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살펴볼 이야기는 사람의 본성이 언제 드러나는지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을 알아보는 방법입니다. 진심인 줄 알았던 관계가 사실은 철저히 계산된 거래였다는 걸 뒤늦게 알게 되는 일이 없도록 여러분이 조금 더 지혜롭게 사람을 읽고 관계를 지켜나갈 수 있도록 오늘의 이야기 마음 깊이 전해드리겠습니다. 며칠 전 상담실에 한 여성이 찾아왔습니다. 아이를 키우는 평범한 주부였고 옆자리에 남편이 앉아 있었지만 두 사람 사이에는 묘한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여성은 말했습니다. 선생님, 저는요, 이 남자가 사람을 이기려 할 때 어떤 얼굴을 하는지 그걸 15년이 지나서야 알게 됐어요. 그녀는 결혼 생활 내내 남편에게 기회를 양보하고 좋은 아내가 되려 애썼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몇 달 전 시댁 재산 분배 문제가 생기자 남편이 돌변했다고 했습니다. 남편은 말끝마다 이건 내 몫이다. 네가 끼어들 일이 아니다라고 했고 자신의 가족을 향해서는 따뜻하게 굴면서 아내는 마치 남처럼 밀어냈다고 합니다. 아내는 그제야 알았다고 합니다. 이 사람이 나를 사랑한 게 아니라 내가 그의 삶에 유리하다고 판단했기에 곁에 둔 거였구나. 사람의 본성은 돈이나 명예, 유산처럼 이익이 달린 문제 앞에서 드러납니다. 평소엔 다정했던 사람도 자신이 이기려는 순간에는 상대의 마음을 짓밟고 자신만 살아남으려는 본능을 감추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의 끝에서 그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이제야 배웠어요. 사람은 웃을 때가 아니라 이기려 할 때 봐야 한다는 걸요. 이 말을 들으며 한 철학자의 명언이 떠올랐습니다. 사람의 본심은 그가 손해보려고 할 때, 그리고 이기려 할 때 드러난다.
여러분 주변에도 지금 이 순간 겉으로는 미소 짓고 있어도 속으론 여러분을 재고 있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걸 알아챌 수 있는 눈을 갖고 계신가요? 이번에는 그 본성을 가장 쉽게 드러내는 실제 사례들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일상 속 어떤 순간들이 사람의 진짜 얼굴을 드러내는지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한 남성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작은 광고회사의 기획실에서 일하는 직장인이었습니다. 회사에서는 늘 성실하다고 인정받았고 후배들에게도 친절한 선배로 알려져 있었죠. 하지만 어느 날 회사의 대형 프로젝트 하나가 떨어졌고 사장님은 실적 좋은 팀 두 곳 중 한 팀에게만 기획을 맡기겠다고 선언했습니다. 말 그대로 승자독식의 상황이 된 겁니다. 그때부터 분위기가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그와 함께 일하던 동료, 늘 함께 술잔을 기울이며 웃고 떠들던 팀의 또 다른 리더가 조용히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회의 중에는 그의 아이디어를 무심코 흘려버렸고 클라이언트에게 보고할 자료에서는 자신의 이름만 슬쩍 올려두었습니다. 그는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설마 나랑 같이 일한 지 5년이 넘은 사람인데. 하지만 그 믿음은 산산이 깨졌습니다. 프로젝트를 따낸 쪽은 바로 동료의 팀이었고 알고 보니 동료는 며칠 전부터 사장과 따로 회의를 잡고 자신의 기획안을 밀어붙이고 있었던 겁니다. 그 남성은 말했습니다. 그날 이후로 나는 사람을 믿는 눈이 달라졌어요. 사람은 이기려고 할 때 정말 다른 사람이 되더군요. 이 이야기는 단지 회사 내 경쟁에서 벌어진 일만은 아닙니다. 누군가와 함께 밥을 먹고 웃고 때로는 어려운 일도 함께 겪었던 사이에서 이익이 얽힌 순간 한순간의 관계의 균열이 시작되는 걸 여러분도 경험해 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더 놀라운 건 그 상황이 지나가면 상대는 아무 일 없었다는 듯 다시 예전처럼 행동한다는 겁니다. 그때는 어쩔 수 없었잖아. 일이 걸려 있었으니까. 너도 나라도 그렇게 했을걸? 이런 말들로 정당화를 시도하지만 진심으로 믿었던 사람에게 이기심이라는 칼날을 들이댄 건 돌이킬 수 없는 상처가 됩니다. 여기서 우리는 질문 하나를 던질 수 있습니다. 왜 사람은 이기려는 순간 그토록 본성을 숨기지 못하는 걸까요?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사람의 본성은 생존에 대한 본능과 맞닿아 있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뒤처지면 안 된다는 공포, 무언가를 잃을지도 모른다는 불안. 그 두 가지가 맞물릴 때 사람은 자신도 모르게 이기려는 본능을 앞세우게 됩니다. 그 본능 앞에서는 의리도 관계도 인간적인 감정도 잠시 뒤로 밀려납니다. 결국 누가 더 손해를 보느냐?
누가 더 이득을 보느냐? 그 판단이 사람의 진짜 얼굴을 드러내는 순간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이 지금 관계 맺고 있는 사람들, 그들은 과연 여러분이 위기에 빠졌을 때 함께 손해를 감수할 수 있는 사람일까요? 아니면 여러분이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 자신의 이익을 챙길 준비를 하고 있는 사람일까요? 이 질문은 여러분이 평소에 놓치고 있던 사람의 진짜 얼굴을 꿰뚫어 보게 해줄 하나의 창이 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조금 더 일상적인 이야기, 가족 사이에서도 얼마나 쉽게 본심이 드러나는지 다음 사례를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지방에서 혼자 어머니를 모시고 사는 장녀의 이야기입니다. 그녀는 젊은 시절부터 어머니 병수발을 도맡아 왔습니다. 어머니는 당뇨에 고혈압까지 겹쳐 계속된 병원 진료와 간병이 필요했지요. 동생들이 많았지만 각자 바쁘다는 이유로 누구 하나 제대로 도와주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말없이 책임을 짊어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어머니가 갑작스레 위독해지며 병원비와 요양시설 문제를 두고 온 가족이 모이게 되었습니다. 막내는 말했습니다. 누나, 지금까지 잘해왔잖아. 이번에도 누나가 해줘. 둘째는 덧붙였죠. 지금 내가 사정이 너무 어려워. 솔직히 이건 누나가 제일 가까이 있고 엄마도 누나한테만 의지하잖아. 그녀는 그 말을 듣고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15년을 돌봤습니다. 간호하며 밤을 새운 것도 퇴근 후 허겁지겁 약을 챙긴 것도 다 그녀였습니다. 그런데 막상 어머니를 위한 결정권이 필요한 순간 형제들은 단지 자신들의 이익만을 따졌습니다. 누나가 했으니까 앞으로도 누나가 하는 게 맞지. 나는 서울에 살잖아. 현실적으로 도울 수가 없어. 그녀는 그 자리에 앉아 마치 자신이 처음부터 이용당한 것 같다는 생각에 눈물이 났다고 합니다. 나는 엄마를 사랑해서 했던 일인데 가족이라는 사람들이 그걸 마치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자기들 이익만 지키려고 하니까 사람이 허무하더라고요. 이처럼 가족 사이에서도 사람은 자신이 불리해질 상황이 오면 마음속에 있던 본심을 그대로 드러내곤 합니다. 형제는 하나의 뿌리에서 자라지만 열매는 각기 다른 방향으로 떨어진다. 어느 고전의 구절처럼 가족이라 해도 서로를 진심으로 생각하는 마음은 결국 어떤 순간에 드러납니다. 그리고 그 순간이 바로 이기려 할 때입니다. 만약 이번 어머니 일로 형제 중 누군가가 이렇게 말했다면 상황은 달라졌을 겁니다.
누나, 지금껏 정말 고생 많았어. 이번엔 내가 맡을게. 엄마는 우리 모두의 어머니니까. 하지만 그런 말은 끝내 어느 누구에게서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이후로 형제들과 거리를 두기 시작했습니다. 자신이 돌보지 않아도 형제들이 어머니를 생각하고 행동하리라는 기대를 더는 하지 않기로 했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가족도 친구도 내가 힘들 때 함께 있어주는 게 아니라 자기 손해가 생길 때 그걸 감수해주는 사람이 진짜더라고요. 여러분도 혹시 그동안 너무 당연하게 내 사람이라고 믿어온 이들이 실은 어떤 선택 앞에서 여러분을 손절할 준비를 하고 있는 건 아닌지 한 번쯤 생각해 본 적 있으신가요? 이번에는 우리가 어떻게 이런 사람들을 조기에 알아보고 현명하게 경계할 수 있는지 전문가의 시선과 철학자의 지혜로 그 방법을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심리학자 정민호 박사는 인간의 본성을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은 이해관계가 걸리는 순간 두 가지 본능 사이에서 흔들린다. 하나는 자기 보호, 다른 하나는 관계 유지. 그리고 대부분은 관계를 포기하고 자기를 지킨다. 정말 그 말처럼 사람은 위기의 순간에 얼마나 관계를 포기할 수 있는지 여실히 보여줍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람의 진심을 알기 위해 그 사람을 오래 겪어보는 것이 중요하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오래 알고 지낸 사이라고 해서 진심을 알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진짜 중요한 건 그 사람이 어떤 순간에 어떻게 반응하느냐, 그 반응을 보는 눈입니다. 첫 번째로 작은 손해를 감수할 줄 아는가? 이 질문은 의외로 강력한 지표가 됩니다. 친한 친구와 밥을 먹을 때 매번 더치페이지만 정말 피곤한 날 친구가 조용히 오늘은 내가 살게. 다음엔 너가 사. 이런 말을 해준다면 그 사람은 관계를 우선시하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항상 계산적으로 움직이고 조금이라도 손해보면 바로 얼굴에 티가 나는 사람이라면 그 사람은 본성이 이미 거기까지입니다. 두 번째로 누군가의 실수 앞에서 얼마나 관대하게 반응하는가. 예를 들어 회사에서 후배가 실수를 했을 때 그 사람은 어떤 반응을 보이나요? 같이 웃으며 덮어주는가? 아니면 그래서 내가 하자고 했잖아. 이래서 너한테 맡기면 안 된다니까? 이렇게 말하며 자신의 책임을 회피하고 상대를 깎아내리는가? 그 순간이 그 사람의 진짜 인격을 드러내는 때입니다. 세 번째로 자신보다 약한 존재를 대하는 태도. 식당에서 직원에게 함부로 대하거나 택배기사에게 말 한마디 없이 문을 쾅 닫는 사람. 이런 사람은 힘의 위계를 따져 인간관계를 맺는 사람일 확률이 높습니다.
상황이 조금만 불리해지면 그 위계에서 우위를 차지하려 어떤 모습도 서슴지 않고 보여줍니다. 이 세 가지를 기억하세요. 작은 손해 앞에서의 태도, 실수 앞에서의 반응, 힘없는 사람 앞에서의 말투. 이 세 가지는 사람의 본성을 가장 조용히, 그러나 선명하게 드러내는 순간입니다. 여러분 주변에도 분명 이런 장면을 겪고 낯설게 느껴졌던 순간이 있었을 겁니다. 왜 그때 이상한 기분이 들었는지, 왜 그 사람에게 거리를 두고 싶었는지 이제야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런 사람들을 고치려 하지 말라는 겁니다. 사람은 쉽게 변하지 않습니다. 단 한 번 자신의 이익을 위해 여러분의 신뢰를 저버린 사람은 두 번, 세 번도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 순간을 보고 이미 답을 얻은 겁니다. 그 사람의 본성을. 다음으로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 자신이 상처받지 않기 위해 어떻게 마음을 다스리고 관계를 정리해 나가야 하는지 철학자의 시선으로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사람의 본성에 대해 가장 깊은 통찰을 남긴 철학자 중 한 사람인 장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강한 바람은 오래 불지 않는다. 강한 비도 오래 내리지 않는다. 인간도 마찬가지다. 억지로 꾸며낸 마음은 결국 드러나게 되어 있다. 억지로 다정한 척, 억지로 배려하는 척, 억지로 내 편인 척하는 사람들. 그들의 본성은 시간이 흐르며 반드시 모습을 드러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람의 말보다 상황을 봐야 합니다. 모든 게 잘 풀릴 때 친절하지 않은 사람은 없습니다. 문제는 그 사람에게 불이익이 생길 때, 내가 실수했을 때, 그 상황에서도 여전히 나를 대하는 태도가 같은가입니다. 한 상담 사례를 떠올려 봅니다. 60대 후반의 여성분이셨습니다. 친구와 수십 년 지기였고 서로 딸처럼 가족처럼 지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 친구가 본인의 아들이 결혼한다며 축의금을 부탁했답니다. 상당히 큰 액수였고 그분은 당황했지만 그간의 우정이 있어 선뜻 도왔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부터 그 친구의 태도가 달라졌습니다. 한 번, 두 번 돈과 관련된 부탁이 더 이어졌고 그분이 조심스럽게 거절하려 하자 그 친구는 말했습니다. 그래, 이제 와서 보니 우리 관계도 결국 그 정도였구나. 이 말 한마디에 그분은 마음이 무너졌다고 했습니다. 수십 년을 쌓아온 정이 단지 돈 한 번 거절한 걸로 그렇게 쉽게 부정될 수 있다는 것. 그것이 사람의 본성이라면 도대체 우리는 누굴 믿고 살아야 할까요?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배워야 할 건 사람을 믿지 말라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의 본성을 알아보는 눈을 스스로 길러야 한다는 겁니다. 어떤 상황이 와도 그 사람의 언행이 크게 바뀌지 않는 사람, 손해를 감수하면서도 관계를 지키려 하는 사람, 그런 사람이 비로소 함께 살아갈 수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관계를 맺고 계신가요? 혹시 누군가에게 억지로 맞춰주고 억지로 이해하려 하며 스스로를 갉아먹고 있지는 않나요? 관계를 이어가는 것보다 지켜야 할 것은 여러분 자신의 마음입니다. 진짜 관계는 내가 실수했을 때도, 내가 약할 때도 그 사람이 여전히 같은 마음으로 곁에 있어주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 이제는 눈을 뜨고 보세요. 이기려는 순간 돌변하는 사람과 끝까지 곁을 지켜주는 사람, 그 두 부류를 분별할 줄 아는 내면의 지혜를 가지는 것이 진짜 어른이 되는 첫걸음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사람들을 곁에 둘지 놓아줄지를 결정할 때 우리의 태도는 어떠해야 할지, 그리고 그 결정 이후 마음의 평온을 어떻게 유지할 수 있을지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사람의 본성이 드러나는 순간을 마주했을 때 가장 먼저 찾아오는 감정은 배신감입니다. 믿었던 사람이 이기심을 숨기지 않고 내 마음을 무너뜨릴 때 우리는 혼란 속에서 스스로를 먼저 탓하게 됩니다. 내가 뭘 잘못했나? 내가 너무 기대했나? 처음부터 오해였던 걸까? 하지만 여러분, 그건 결코 여러분의 잘못이 아닙니다. 문제는 기대가 아니라 그 기대를 배반한 사람의 선택입니다. 철학자 루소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은 태어날 땐 선하지만 이기심이 그 마음을 흐린다. 모든 사람이 나쁜 마음을 가진 것은 아닙니다. 다만 자신에게 조금이라도 손해가 생길 것 같은 순간 그 진심이 흐려지고 계산이 시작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런 사람들을 만나 우리가 상처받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로 사람의 말보다 그 사람의 반응을 먼저 살펴야 합니다. 평소 어떤 말을 하느냐보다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 그가 어떤 표정을 짓는지, 누군가를 향해 어떤 시선을 보내는지 그 작은 순간들이 진짜 그 사람을 보여줍니다. 두 번째로 나는 그럴 사람이 아니야. 이렇게 자신을 미리 포장하는 사람을 경계하세요. 진짜 좋은 사람은 자신을 자랑하지 않습니다. 행동이 말보다 앞서고 상대방이 스스로 느끼게 만듭니다. 세 번째로 이미 한번 여러분의 진심을 배신했던 사람에게는 두 번째 기회를 함부로 주지 마세요. 용서와 두 번째 기회는 다릅니다.
용서는 나를 위한 것이지만 두 번째 기회는 그 사람의 선택을 믿는다는 의미입니다. 그 믿음이 또 한 번 무너질 수도 있다는 걸 잊지 마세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그 사람이 변하길 바라는 마음을 너무 오래 품지 마세요. 사람은 쉽게 변하지 않습니다. 그 마음이 결국 여러분 자신을 지치게 만들고 지켜야 할 내 마음까지 잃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사람의 본성을 더는 말이나 겉모습에 속지 않고 행동과 반응으로 볼 수 있는 눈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그 눈은 여러분을 더 현명하고 더 평온한 삶으로 이끌어줄 겁니다. 오늘 이야기를 통해 혹시 떠오르는 사람이 있으신가요? 혹은 예전에 어떤 상처가 조금이나마 정리되었나요? 그렇다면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평온이 찾아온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나눈 이 이야기가 누군가에게는 꼭 필요한 위로와 통찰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지금 겪고 있는 관계 속에서 더 이상 상처받지 않기를, 그리고 진심으로 곁을 지켜줄 사람과 더 단단한 인연을 맺어가기를 바랍니다. 혹시 여러분도 사람의 본성을 마주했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시고 주변에 나누어 주셔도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하루가 사람 때문에 무너지지 않고 사람 덕분에 따뜻해지길 바라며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내 삶을 바꾸는 지혜였습니다.